안녕하십니까? 기초태국어의 쿤리입니다. 오늘은 그 10번째 시간입니다. 드디어 기초태국어도 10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노래 한 곡을 먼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나라 경기민요 릴리리아입니다. 방금 들어보셨습니까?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니나노 내가 돌아간다. 네, 여기에 나오는 니나노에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태국어로 이것, 그것, 저것. 태국어로 이 사람, 그 사람, 저 사람 또는 태국어로 여기, 저기, 거기. 바로 이 표현과 이 니나노가 관련이 있습니다. 태국어로 여기 또는 이 사람 또는 이것을 말하는 지시대명사는 니입니다. 니, 니. 그리고 그것, 거기, 그 사람을 지칭하는 지시대명사는 난, 난입니다. 그리고 저기, 저 사람, 저것을 지칭하는 태국어는 논, 논입니다. 그래서 니나노가 바로 니나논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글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의 경우는 네, 바로 가운데 글자 니은이죠. 우리나라 말에. 그리고 위에 보시면 긴 장모음 2가 있고 1 숫자가 붙어 있죠. 하지만 이 니은 자음은 1이라는 숫자가 붙어 있지만 이성으로 읽어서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성조 이성으로 읽게 됩니다. 그래서 니, 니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난을 보겠습니다. 난은 니은 두 개 있고 가운데에 짧은 아 소리가 있죠. 그래서 난인데 다시 성조부호 1이 붙어 있어서 이성으로 읽으신다고 얘기했죠. 그래서 난, 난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보시면 모음이 먼저 앞에 길게 해마 모양처럼 나와 있는데 옆으로 잘 보시면 이 긴 모음 중에서 이 글자는 O자입니다. 오. 그 다음에 니은 두 개. 그래서 그리고 성조 하나, 일성, 하지만 이성으로 읽는다고 했죠. 그래서 논, 논, 논이 됩니다.
근데 여러분, 이 표현들 사실 많이 쓰게 됩니다. 기초지만은 평상시 태국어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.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바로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. 이것이라고 말할 때 นี่라고도 말하지만 앞에 명사, 것이라는 태국어 명사를 사용해서 อันนี้라고 말하기도 합니다. อัน은 태국어로 것입니다. 글자 한번 보시면은 앞에 글자는 이응이고요. 짧은 아에 니은, 안 하면 것. 그런데 이렇게 นี้가 뒤에 붙여서 이 것이 태국어로는 것, 이가 됩니다. 이럴 때는 성조의 변화가 있습니다. 중요한 게 성조의 변화가 있다는 거, 이성이 삼성으로 바뀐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것은 어떻게 할까요? 네, 맞습니다. อันโน้น 하시면 됩니다. อันโน้น. 그 다음에 그것은 어떻게 할까요? อันนั้น, อันนั้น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성조의 변화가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저기, 여기, 거기 할 때 앞에는 ที่นี่, ที่นี่, ที่가 바로 장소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ที่นี่, 그 다음에 ที่นั่น, 그 다음에 ที่โน่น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, 거기, 멀리 있는 저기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사람은 어떨까요? 이 사람, คนนี้, 그 사람, คนนั้น, 저 사람, คนโน้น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를 기억하시면서 นี่, นั่น, โน่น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